레노버 슬림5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할 최고의 액정보호 필름을 소개합니다. 이 슈페리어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은 십사형대 화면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어 깔끔하고 선명한 화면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오염 방지, 지문 방지, 스크래치 방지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일상 사용 중 발생하는 흠집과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특히 저반사 코팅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화질이 좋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쉽게 부착되고 기포 발생이 적어 편리하며 긁힘 방지와 외부 충격에 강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매월 이십오일 힐링데이 특별 쿠폰과 즉시 할인 쿠폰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다 는 후기를 남기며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품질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레노버 슬림5의 성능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